12월 2일 월 송정역에서 블루 등급 출근. 출근한 지 약 1시간 만에 콜을 잡았다. 그런데 똥콜이다. 가격이나 착지 둘 다 똥이다. 도착지를 검색해본다. 가산디지털 근처이면 좋겠으나 독산역도 20분 거리이다. 도착지 주변에 음식점이 딱히 없어 보이는데 기사님들은 많다. 독산역 쪽으로 가본다. 티맵은 가끔씩 근거리 콜이 자동으로 안 들어오고 리스트에 있어서 중간중간 확인 필요. 신림 아파트 밀집 지역 일 것 같아 패스. 착지가 안 좋아. 패스. 독산역 도착. 반대편에 작은 먹자가 있다. 이런 콜은 고민이다. 주소만 보고 어떻게 판단하지? 지금 검색해보니 안 가길 잘했다. 범맛, 블루에게 이런 콜만 보인다. 광명, 출지가 가까우니 일단 잡았다. 바로 앞이다. 2분 거리. 고객에게 가는 길에 도착지를 검색해본다. 두 번째 콜 착지는 광명역 근처. 광명역 근처는 괜찮다 보는데 기사님들도 많다. 광명 도착 40분 만에 콜 잡았다. 가격을 보니 손님이 최소 가격을 입력했나 보다. 운양동 도착. 운양역과 장기역 사이 장기역으로 걸어가서 서울콜을 노려보자. 결국 장기역에서 마곡나루로 넘어왔고 다음날 출근해야 돼서 마곡나루에서 마무리하고 집으로 퇴각했다. 6시 30분 출근, 12시 30분 집 도착, 6시간 근무, 60,800원 수입, 시간당 10,000원.